네, 여기는 저희 토란을 심어 놓은 곳인데요. 이제 지금 이렇게 노릇노릇해서 어, 토란이 거의 다 익어가는 것 같은데, 여기에 어, 특이한 애가 하나 있죠. 이게 토란꽃이랍니다. 그래서 토란꽃은 처음 보는데 아, 이뻐요. 생긴 게 극락조랑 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는 노랗죠. 어, 이거 다 피면 어떻게 생겼는지 너무 궁금한데, 음, 지금 이파리가 오, 안에가 어머 이렇게 꽃술이 있네요. 음, 그 느낌의 카라 같은 느낌도 있고, 여기 이제 내일 되면은 활짝 잎이 열릴까요? 아, 토란꽃이 너무 예쁩니다. 이게 키우다 보니까 토란이 꽃이 피는 걸 보는 날이 있습니다. 어, 너무 신기해요.